안녕하세요, 가넷입니다. 자, 장마철 시작했고요. 비가 조금씩 많이 오기 시작합니다. 갑천 물이 완전 흙탕물로 변했고요. 자, 이럴 때는 제가 수로 포인트가 최고의 포인트라고 매년 영상을 찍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수로 안쪽도 흙탕물이 됐고요. 물이 많이 불어난 상태입니다. 자, 본강 쪽에서 유영하던 잉어 녀석들 다 수로 안쪽으로 잔잔한 물속으로 들어옵니다. 이때 녀석들을 골라내서 걸어내고 빼낼 수 있는 시즌이 되겠습니다. 자, 밑에 에그 달았고요. 위에 흰색 유리비드 라바, 봉돌 마커, 수심이 한 일 점 육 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자, 맞춰가면서 녀석들 걸어내고 빼내는 영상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비 오고 수량 불어나면 여러분들은 낚시하지 마세요. 위험합니다. 저만 낚시합니다. <laughs> 시작합니다. 어이샤. 자, 기포내는 녀석들 있어. 어, 들어가, 들어가, 끌고 가. 어, 어, 폴링 바이트. 아, 야, 이씨. 입맛 따셨어? 쑥 들어가서 끌다가 다시 마커가 올라왔어요. 야, 입질 참 녀석들 재미없게 하네. 입질 재미없게. 쓱 빨고 들어가는 입질 해봐. 할 수 있어. <laughs> 쓱 들어가는 녀석. 쓱 들어가는 녀석.
<laughs> 정확하게 잉어죠. <laughs> 자, 이게 수로 낚시의 묘미입니다. 자, 정확하게 라바, 정확하게 라바 흡입했죠. 자, 이 녀석 물 밖으로 나가면 못 빼네요. 자, 여기서 파이팅 있게 걸어내자고요. 빠르게, 최대한 빠르게. 자, 이런 입질이 한 서너 번 들어왔는데, 으아! <laughs> 한 서너 번 들어왔는데 체임질 미스가 좀 났었어요. 자, 빨리 빼자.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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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와. 자, 이리 와. 뒤로 가면 안 돼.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으, 야, 야. 아, 한손 플레이 힘들어. 일로 와. 으, 야, 글로 나가면 안 돼. 글로 나가면 못 빼. 아, 글리 나가면 못 뺀다, 내가. 자, 그래. 목구멍 안까지 라바를 삼켰어요. 어서, 아유, 아유, 아유. 어서 오니라. <laughs> 어, 사이즈 봐라, 사이즈 봐. 자, 이게 수로낚시의 묘미입니다. <laughs> 야, 어, 크다 커. <laughs> 아이고, 크다 커. 자, 파닥파닥 그만하고. 으이자자자자. 힘들다. 자, 이제 이 녀석 목구멍 안에 있는 바늘을 빼줘야죠. 자, 항상 전 가, 갖고 다녀요. 자, 목 안에서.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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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가만히 있어. 자, 자, 바늘 빼줬고요. 이 녀석 흰색 유리비드 라바에 저런 녀석이 나옵니다. 한 칠십 대 되는 것 같고요. 하... 자, 자, 잘 가라 이 녀석아. 손맛 고맙다잉. 어우, 팔 아파요, 팔 아파.